오늘의 영상은 가성비 장난감 리뷰입니다. 베이블레이드, 쥬라기캅스, 메카드볼 등 인기 완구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얼티밋 DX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멋진 로봇 디자인의 이 제품은 아이들에게 무한한 즐거움을 선사하며 지금 32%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린키즈 별초롱 사운드 벽그림. 국기 그림으로 학습 효과는 물론 특별 할인가로 아이방을 더욱 즐겁게 꾸며보세요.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쥬라기캅스 쥬피노캅스 로봇 장난감으로 즐거운 상상의 세계를 펼쳐보세요. 멋진 로봇 변신과 쥬라기캅스만의 매력이 아이들의 흥미를 자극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해피플레이 화분 샤워기로 즐거운 목욕 시간을 선물하세요. 귀여운 브로콜리 디자인과 부드러운 샤워 기능으로 아이가 목욕을 더욱 좋아하게 될 거예요. 지금 바로 4,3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멋진 테일드래곤 로봇 장난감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3만원 상당의 로봇을 66% 할인된 1만원에 득템할 기회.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혼합색상 로봇을